민주당 조승래 사무총장이 곧 종료될 3대 특검의 수사 중 미진한 부분에 대해 추가 특검을 검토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3대 특검이 국민의 걱정과 분노를 완벽하게 해소하지 못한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내란, 김건희, 순직해병 특검은 이재명 정부 출범과 동시에 시작됐습니다. 6개월 동안 수사했는데 그것도 부족해 또 새로운 특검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3대 특검에는 파견 검사만 100여 명, 수사 인력까지 합쳐 총 500여 명이 투입됐습니다. 웬만한 지방검찰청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성과는 미진합니다. 순직해병 특검은 10차례 구속영장을 청구했으나 단 한 명만 발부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대통령실, 국방부, 법무부 등에 대한 압수수색만 185차례 했고 피의자 참고인 300여 명을 조사했으나 특검 출범의 직접적 이유였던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로비 의혹 실체는 전혀 밝히지 못했습니다. 곧 종료될 다른 두 특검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특검은 검찰 등 수사기관이 정권 눈치를 보느라 권력비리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지 못할 때 하는 겁니다. 계엄, 탄핵으로 물러난 윤석열 정부를 수사하기엔 검찰로 좋겠습니다. 오히려 검찰에 맡기면 수사를 더 잘할 텐데 민주당은 정치적 효과를 노려 특검을 출범시켰습니다. 여기에 또 특검을 만들겠다는 건 정치적 효과를 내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가겠다는 의도와 다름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관봉권 띠지 분실과 쿠팡 수사 외압 의혹을 수사할 상설 특검도 임명했습니다. 정권 5년 내내 특검을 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정작 특검이 필요한 사건은 틀어막고 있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야말로 특검이 필요한 전형적인 권력형 사건입니다. 검찰 수사팀이 항소 필요성을 보고했지만 수뇌부가 항소장 제출을 막아 일당에게 범죄 수익 7,800억 원을 안겨줬습니다. 대장동 사건은 이 대통령과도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온갖 희한한 핑계를 대며 대장동 특검 구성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정치적으로 손해라고 보기 때문일 겁니다.
국회 기획재정위가 상속세 인적공제 한도를 높여 국민 부담을 줄이는 세법 개정안을 장기 과제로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인적공제는 이재명 대통령이 여러 차례 개편 필요성을 강조한 이슈입니다. 이 대통령은 취임 100일 회견에서 상속세 공제 한도를 높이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집주인이 사망하고 배우자와 자식이 돈이 없으면 집을 팔고 떠나야 한다. 너무 잔인하다고도 했습니다. 공제 한도를 현행 10억 원에서 18억 원까지는 세금이 없게 해주자는 것입니다. 잔인하다며 18억 원이란 구체적 액수까지 언급한 것은 대통령의 개편 의지가 그만큼 강했다는 의미로 해석됐습니다. 대선 때는 개편을 빨리 하자고도 했습니다. 상속세 공제 한도는 28년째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당과 정부가 대통령 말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 대통령은 오픈AI 최고 경영자를 만나 금산분리 등 규제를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경제부총리도 호응했습니다. 그런데 공정거래위원장이 금산분리 완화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했습니다. 대통령 지시를 주무부서장이 사실상 반대한 것입니다. 대통령은 세금으로 집값 안 잡는다고 해왔습니다. 반면 정부와 여당에선 보유세 인상에 공감, 보유세가 낮은 건 사실이란 말이 나옵니다. 대통령은 기업 총수를 만나면 적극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은 노란 봉투법과 더 센 상법, 법인세 인상 등을 강행했습니다. 대통령이 여야 대표를 만나 협치를 강조한 다음 날 민주당 대표는 국회 연설에서 국민의힘 정당 해산까지 언급했습니다. 대통령이 검찰청 폐지에 대해 졸속이 되지 않도록 하라고 지시한 지 사흘 만에 민주당은 폐지 날짜부터 잡았습니다. 대통령제 국가에서 대통령의 정책 지시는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임기 초인데 대통령실은 대통령의 지시 이행 여부도 챙기지 않습니까? 대통령은 국민이 듣기 좋은 말을 하고 당정은 이에 개의치 않는 일이 너무 자주 벌어지고 있습니다.
2일 국회 과방위에서 여야 의원들은 쿠팡의 3,370만 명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해 오너인 김범석 이사회 의장이 사과 한마디 없이 숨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의원들은 참고인 신분으로 출석한 박대준 쿠팡 대표를 향해 김 의장은 국회가 부르면 대관 직원을 통해 빠지고 사고가 나니 월급장이 대표를 보내 샌드백을 시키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 쿠팡은 미국 본사 쿠팡 INC가 100% 지분을 갖고 있고 미국 본사의 의결권 76%를 쥔 이가 김 의장입니다. 쿠팡은 김범석 개인 회사와 다를 바 없습니다. 중요한 경영 결정을 다 내리는 김 의장이 정작 책임져야 할 순간에는 숨어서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김 의장은 문재인 정부 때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자 한국법인 등기이사직마저 내려놓으며 법적 책임권 밖으로 나갔습니다. 쿠팡 측은 본사가 미국에 있고 김 의장은 미국인이라는 논리로 방어막을 쳐왔습니다. 쿠팡 매출의 90% 이상은 한국 소비자에게서 나옵니다. 사업의 뿌리와 줄기, 열매가 모두 한국에 있는데 법인 주소지만 미국 델라웨어라고 외국 기업이라고 합니다. 국가 재난 수준의 보안 사고에도 미국 투자은행 JP모건은 쿠팡의 고객 이탈은 제한적일 것이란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한국 시장에 경쟁 업체가 없고 한국 소비자들의 데이터 민감도가 낮다는 이유였습니다. 쿠팡의 편리함에 젖은 한국 소비자가 자기 정보가 틀리든 말든 쿠팡을 못 떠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김 의장의 한국 무시에는 이런 분석도 깔려 있을 것입니다. 김 의장이 최근 쿠팡 주식 매각으로 5천여억 원을 현금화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기업가로서의 보상은 정당할 수 있으나 그 이익의 기반이 된 소비자의 보안과 안전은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돈은 한국에서 벌고 책임은 미국 국적 뒤로 숨는 기형적 원격 경영은 더 이상 안 됩니다. 김 의장은 한국 소비자들 앞에 나와서 사과하고 근본적인 재발 방지책을 내놓길 바랍니다.
민주당 문진석 의원이 대통령실 김남국 비서관에게 인사청탁 문자를 보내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지난 2일 문진석 의원은 후배를 민간단체인 한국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 회장에 추천해 달라고 했고, 김남국 비서관은 네, 형님, 훈식이 형이랑 현지 누나한테 추천할게요 라고 답했습니다. 여기서 형, 누나는 강훈식 비서실장과 김현지 제1부속실장입니다. 문 의원과 추천 대상자, 김 비서관 모두 대통령과 대학 동문입니다. 대통령실은 부정확한 정보를 부적절하게 전달했다며 김 비서관에게 엄중 경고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문자는 그동안 떠돌던 김현지 실세설이 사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대통령의 핵심 측근으로 인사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실세로 불렸지만 대통령실은 이를 부인해왔습니다. 인사는 비서실장이 위원장인 인사위원회에서 추천과 검증이 이루어집니다. 강훈식 실장은 그동안 측근과 실세 인사는 없다, 시스템으로 인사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김 비서관은 비서실장과 김현지 실장에게 인사 추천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부속실장은 인사에 관여할 수 없습니다. 김현지 실장이 비공식적으로 인사에 관여하는 건지 아니면 김 실장을 인사위 멤버로 추가한 건지 밝혀져야 합니다. 결국 이런 사실 때문에 김현지 실장의 국회 출석을 그토록 막으려 한 건 아닙니까? 민주당은 국정감사 때 원래 총무비서관이던 김 실장을 국회 증인에서 제외했고, 이 문제가 커지자 그는 국회 출석 의무가 없는 부속실장으로 보직이 변경됐습니다. 권한 없는 김 실장이 인사의 실질적 권한을 행사한다면 인사에 영향을 미치는 대통령 측근 그룹이 별도로 있는 것은 아니냐는 의문도 생깁니다. 인사 추천에 대통령 출신 대학 인맥이 작용하는 것 같은 모습도 문제입니다. 김 비서관은 비서실장과 부속실장을 형과 누나로 호칭했습니다. 국가의 인사가 동문회나 친구 모임처럼 운영돼서는 안 됩니다. 게다가 자동차 모빌리티 산업협회는 자동차 기업들이 회원인 민간단체입니다. 회장 인사에 비서실장, 부속실장, 집권당이 관여할 권한도 없습니다. 대통령과 민주당은 그동안 정권의 낙하산 인사를 비판해왔습니다. 민간단체가 이렇다면 공공 분야 인사가 어떨지는 물어볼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이 사안은 경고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전 국민을 상대로 인사 추천을 받겠다더니 실제는 끼리끼리 민간단체 인사 추천을 받고 형 누나에게 전달한다고 했습니다. 이건 직권남용입니다. 국회에서라도 진상을 밝혀야 할 사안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외신 기자회견에서 북한에 억류된 우리 국민 관련 질문에 이거 처음 듣는 얘기라고 했습니다. 안보실장을 돌아보며 한국 국민이 잡혀있다는 게 맞아요 라고 되묻고 언제 어떤 경위로라고 했습니다. 국민의 북 억류 사실 자체를 전혀 몰랐다는 반응입니다. 그러자 기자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 놀랍다고 했습니다. 그 외신 기자만이 아니라 우리 국민도 놀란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우리 국민이 북한에 억류된 사실이 알려진 것은 10년이 넘습니다. 선교사 3명이 2013년에서 14년 붙잡혀 노동교화형을 선고받았다고 북한이 직접 밝혔습니다. 탈북민 3명도 2016년 억류됐습니다. 이 사실은 모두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 등이 석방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통일부는 억류자 가족에게 2천만 원의 위로금을 지급했습니다. 정부가 납북 피해자로 공식 인정한 것입니다. 미국 트럼프는 2018년 국무장관을 보내 북이 억류한 한국계 미국인 3명을 데려왔습니다. 공항에 직접 나가 마중했습니다. 캐나다도 2017년 한국계 목사를 석방시켰습니다. 일본은 2002년 당시 총리가 납북자 17명 중 5명을 데려온 뒤 끈질기게 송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 7월 일본인 납치자 문제 해결을 위한 일본 노력에 공감한다고 했습니다. 정작 우리 국민 억류는 처음 듣는 얘기라고 합니다. 최근 이 대통령은 대북 방송을 쓸데없다며 요즘 세상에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오는데 뭔 대북 단파 방송을 합니까? 라고 했습니다. 북 주민도 인터넷을 쓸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북 정권이 주민의 인터넷 사용을 철저히 금지한다는 것은 웬만한 사람은 다 압니다. 북 실상을 전하는 탈북민 증언과 언론 보도가 셀 수도 없습니다. 관련 사실을 몰라도 북 정권의 속성만 알아도 이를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 정부의 대북 전단 살포에 대해 북에 사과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도 종북무리가 걱정돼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북은 청와대 습격, 아웅산 테러, 칼기 폭파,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등 무수한 도발로 수많은 국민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사과한 적이 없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 역사도 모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북한과 협상해야 합니다. 성공적 협상의 첫째 요건은 상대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역사가 증명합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은 북한 실상에 대한 완전히 초보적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획기적이고 중대한 대북 정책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무서운 일입니다.